저 녀석의 힘으로 밀어봤을 때 오래 유지하지 못할 테니 최대한 빨리 행동하거라, 스노키.
이 정도는 식은 죽 먹기라고! 밧줄 주제 뭐가 이렇게 무거운 거야? 손을 대자마자 온몸에 힘이 쭉 빠져서 들 수가 없잖아!
뭐라도 하란 말이다. 기회는 지금뿐이야.
두하나, 애비다. 두하나, 일어서라. 상대는 공산당이다. 애비를 죽인 공산당이야! 일어서라, 일어서! 어서 일어서! 두하나, 두하나!
던졌다! 어, 이 밧줄은 도대체 뭐야? 몸이 움직이질 않아. 이거 풀어! 당장 풀지 못해!
서, 성공임. 유령 꼼짝 못함.
아, 어지러워. 잠깐 쉴 시간이 필요해.